Q에 죽지 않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진짜 억까하네 근데.
내 뒤를 봐주는 사람? 멋진데.
오, 알아. 스트리머 모드구나. 나 상대 아이디가 다 그 이런 아이디로 보이길래. 그러니까 스트리머, 이거 스트리머 모드 좀 깔끔하지 않아요 근데? 혹시 깔끔하긴 해. 감전자야 아니라고요? 아, 예? 감전자야는 좀. 뭐 아이디로 약간 어그로 끄는 애들도 없고. 대신에 이제 그런 건 있긴 하겠지. 프로게이머들 만났을 때 안 보이긴 해. 근데 지금 큐가 낮아가지고 프로게이머 웬만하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동안 해도 될 듯? 유튜브 올리려면? 뭐 근데 상관이 있나? <clears throat> 아, 근데 좀 사거리 긴 거 할 걸 그랬나? 아, 나 사실 그냥 bottom 원딜만 보고 뽑은 거긴 한데 나 저거 미포 상대로 해보고 싶어가지고. 경호랑요? 애매한 거 같아. 만날 수도 있고 못 만날 수도 있는.
고요해. 보고 싶네.
아, 이것도 근데 상대 잘 크면은 와, 깨마기 존나 빡세다. 상대 상체 왁구가. 제드 상대로 제야 뭐 나쁘지는 않은데
타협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래 카이사 할까 했었는데 카이사 할 걸 그랬나? 아, 카이사도 괜찮았을 듯? 얘가 1AP여가지고 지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오우,
그랬는데 왠지
살릴만 할 것 같기도 한데. 아, 다이애나 왔네.
퍼스트 블러드.
아, 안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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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싸우자 그냥. 아, 나인 줄 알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을 넘어. 자, 하나는 해치웠고.
더블 킬.
좋아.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한다.
다음은 누구?
2kill. 아, 지금 안 끊기겠다. 아, 잠깐만요. bottom 라인은 나만 놓칠 것 같은데?
너무 비싼데? 그래도 이건 사야 돼.
핑을 좀 찍을 걸 그랬나? 저 신지드 있으면은 무조건 상호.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원딜 입장에서는 이렇게 큰 이득이 아니긴 해. 얘가 이 경험치가 <laughs> 이게 차이 나가지고 bottom 입장만 보면 막 엄청 이득은 아니다.
인간들이란 눈먼 장님꼴하고.
내가 2kill이긴 하지만 쟤도 1kill이기도 하고. 와, 2렙 찍어가지고.
정말
이걸 나 찍네 그냥. 와, 확실히 근데 공속칼 사니까 공속이 빠르긴 하다. 포션이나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Q만 유도할게요. mana는 쓰게 많다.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좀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아, 죽었네 이거. 앞에 쓰긴 해. 살았다. 비스켓으로. 아, 근데 다이브 당하는데 이거. 비스켓 기모띠.
조금 정확하게.
아, 근데 이거 다이브는 안 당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이 새끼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 Q 한 대 맞으면 라인전 끝날 것 같네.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어우, 미포님 무빙이 너무 매서워요.
세상에 쉬운 일이 없는 법인데 그건 뭐 쉬운.
좆됐다. 다이브다. 알아서 안에 있어요. 놀고 있어 걔네들이랑. 죽었네 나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냥 쭉 뺄걸. 아, 약간 고민했네. 아, 이거 2대2 2명 다이브가 아닌 줄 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진으로?
죽음이라는 거 나름 평화롭고 좋았는데 이제 끝물잖아.
다이애나가 풀이 있나? 죽일 것 같은데요? 아, 이러면 못 죽이겠다. 키아나 가고 있긴 한데. 플래시 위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걔 노플이기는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제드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어? 끝까지 쫓아가? 예?
아, 구름 참 크겠네.
아이고, 미스포춘님 고맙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순간 약간 키 잘못 눌러가지고 화면 고정됐네? 아니, 이거 미스포춘 이거 bottom 라인 안 드셔요?
피하는 게
아니, 그걸 끝까지 가? 아니, 그걸 죽이는 것보다 이 bottom 라인을 미는 게 더 이득이셨을 텐데? 미드 라인도 좋지 않나? 아니, 방금 싸움 개이득 봤는데요? 아이고, 미스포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혼자 자살을. 탱크 먹을 거지? 아니지? 윈탑 샀네. 나도 신발 사.
나도 난데 미드도 게이득 봐가지고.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애들 이거 스트리머 모드요. 아니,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스트리머 모드 한번 써보니까 괜찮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그냥 스트리머 모드. 근데 어차피 뭐 약간 유명이 잡히면 그냥 알아서 누가 검색해보던지. <laughs> 나는 지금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한땐 어디든 마법이 넘쳐났지.
같아. 티어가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챌린저들 잡히고 그러면 이제 풀던가 해야지.
발표하고 돈, 보살트라고.
프로게이머들은 나의 생명 뭐 그런 거니까. 아우, 그 Q 꼭 나한테 썼어야겠어요, 미포 형? 너무 아파.
자연의 섭리는 주문하든가 죽든가 선택하지.
적을
아, 근데 뽀삐 W 조싸기긴 하다. 그냥 씹혀버리네. 꽃 하나 주웠다, 형. <clears throat>
협상은 폭력으로
저는 저 신지드가 왜 이렇게 무섭죠?
미안할 거 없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산산조각 되는 거야.
어우, 너 황혼선이 없구나? 어. 하나 먹고 싶긴 한데. 하나 못 먹겠다.
아이오니아 종족들은 분명 깨달을 줄 몰라.
하운 부위 때문에 풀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차피 말해줄 거 아니에요. 하운 부위고 아닌 건. 빨리 밀어야겠다. 이라인전을 더 하는 게 의미가 없어.
나중에 있었으면
플래시 1초인데 살려줘. Q에 죽진 안 죽지 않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진짜 억까하네 근데.
멋진데 적에게
아, 씨발. 아, 렐이 순간 이게 풀 써가지고, 아, 나도 호응해줘야 된다는 말인데 죽였네. 노플이긴 해요. 형 데미지 넣어야 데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얘 몬템 가더라 원래?
이 바보들 아직 한참 더 가까워야지.
아, 윤탈 갈까? 윤탈 가봐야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밀던지. 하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징수? 아, 윤탈 한번 가볼래.
걔네 어떻게 십자가 전진하는 거야?
윤탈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해가지고.
꼭 목도 쏟아지고.
징수 안, 정수 안 가고 윤탈에다가 부대쳐야겠다 이거.
아, 근데 이러면은 좀 약하긴 하거든요. 확실히 근데 BF까지 돈 많이 벌어야 되긴 해. 돈 열심히 벌자. 열심히 살아볼게 한번.
꼭 내가 간 술집에선 싸움이 난단 말이지.
나보리 윤탈 나보리 가면 되지 않을까? 윤탈 나보리 라위, 윤탈 나보리 인피 뭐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으로 빌드업하면 되지 않을까? 쟤도 보이고요. 저 원래 미니맵 안 가려놨었나 나?
아유, 참 봐.
의자 넣어놓자 그냥. 뭐야, 선정수네?
좋아. 이런 귀찮은 애들이 계속 온다는 거지?
왜 선정수지?
전장의 지배자.
미드가 구도가 너무 무너지긴 했음. 미드한테 킬도 많이 들어가고 라인 상황도 아까는 너무 좋았어가지고.
난 주로 밤에 일해. 알잖아, 낮에 끝나고.
아, 뽀삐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적을 처치.
깔끔하게 죽이네 그냥. 나는 뽀삐가 당연히 있을 줄 알긴 했다 형. 철거만?
좋아.
이러면 BF까지 나오겠는데요?
다음.
아싸, BF까지 나왔다. 끝까지 뜯어. 맛있잖아. 왼쪽 무빙만 해놓고 가긴 해야겠다. 무빙이 아니라. 이게 속박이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mana가 없어가지고 빼자요.
내 잘못이네.
Good?
전설 7.
진짜 이 mana 딱 되자마자 쓴 건데. 아다리 지렸구요. 오마잉. mana가 근데 좀 미래가 보이네? mana가 살짝 부족할 것 같기도 하네. <clears throat> mana 없을까봐 조마조마하긴 했는데. 티모띵 어디 있어요?
나 말곤 다 싫어. 아, 라칸 빼고.
와, 근데 이 판 하면서 아무도 채팅 안 치면서 했네. 정수요? 원래 그래. 정수가 그래가지고 프로게이머들도 막 정수 쓰다가 정수가 뭔가 그런 템적, 내가 보기엔 정수가 좀 더 싸야 돼. 쓸 거면은 사람들이 메인 빌드로 정착하려면은 정수가 확실히 조금 더 싸야 되긴 해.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몰라서.
너무 비싸. 제가 느끼기엔 정수 좀 비쌉니다. 와, 아래쪽으로 굴리는 판단 나쁘지 않은데 뽀삐 왼쪽에 있고
내 영혼은 검이와 흉.
키아나만 안 죽으면 돼. 세주 죽어도 돼.
그만 좀 해줄래 혹시? 키아나 형만 안 죽어줄 수 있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쪽 문제는 해결했고.
알고 한 거잖아 근데 그거. <clears throat> 어우 너무 좋다. 키아나 형 통나무 들 자격 있다.
알겠는데 그래서 이 몸은 얼마나 벌면 되냐고.
제발. 그냥 죽어도 돼. 죽어 죽어. 넌 죽어.
아군이
그래, 넌 죽어도 돼. 우리 키아나 형만 안 죽으면 돼. 너 데스는 좀 사소해. 아직은. 하던지 해도 됐는데.
깃털의 베일이다. 그렇게 연약해서야.
도구는 죽어라니 그런 말로 말한 건 아니긴 한데요.
숲 속 시야 장착 완료.
<laughs> 죽어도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아, 다이브 마렵다. 다이브 할까요?
아이오니아가 뛰어들지 않았다는 반란은 없었어.
어, 씨발 깜짝이야. 아, 씨발. 아니 나 뽑힌 줄 알았네 순간. 아이씨. 아, 뽑힌 줄 알았어요. 아, 오케이. 궁 쓰면서 죽였어. 아, 나 그래 소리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 뜻을 위해선 목숨도 아끼지 않는다지.
깜짝 놀란 것 같긴 했잖아 근데.
내가 그 큰 뜻이야.
해프닝. 궁극기고 돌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얘 자야는 정수가 괜찮은 이유가 있긴 하네. 얘 궁쿨이 긴데 이게 정수 쿨감 때문에 좀 돌긴 하는구나 저게.
난 간다. 어디? 여기 말고 아무데나. 왜?
<laughs> 아니, 아래 있을 각이 없었는데 아, 너무 놀랐어.
마법 훈련소에 특별 할인가로 주세요.
왜 그러냐고요. 깜짝 놀라게 하지 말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아, 근데 키아나 통나무 계속 들긴 해야 돼요. 책임감 있게 해. I trust you. 믿어요. 감자예요? 감자에는 구리는 걸로 판명됐으면. 아, 그러니까 내가 근데 난 좋은지 한번 해보는 거고 안 좋아가지고 그냥 안 하는 거긴 해.
우리
맛있게 먹고. <clears throat>
혼돈의 상사가 거슬리는.
조합도 나쁘진 않아가지고 한 승리 플랜이 좀 괜찮은 각이긴 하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근데 나 궁이 50초여가지고 <laughs> 아니겠지? 이 궁극기 사고 나진 않겠지 이거? 칠까? 치는 것도 괜찮긴 한데.
마법은 우리 멋대로 휘두를 수 있는 게 아니야. 마법이 흐르고 싶은 대로 가게 둬야 해.
HC캡 아니요? 전 안 떠요. 자야요? 아니요, 제 아이디 그냥 닉 돈 주고 샀는데요. 스트리머 모드입니다. 스트리머 모드. 레어 아이디 돈 주고 샀는데? 건설?
야, 근데 이게 공속템을 두 개 가는 거 손해인가? 이거 6탈 가고? 나 이렇게 템트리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손해 같기도 하네. 이게 공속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아, 요새는 손해도 아닌가?
빠르게 한번 살펴보자고.
잘 못 평타 빨리 치면 좋지 뭐. <clears throat> 섭다이브다 이거. 가긴. 아, 근데 아니네? 다이애나 어딨냐? 공속 한 개가 사라지긴 해가지고.
전부 다 사고 싶은데.
근데 뭐 사실 공속을 아무리 올려도 구인수 템트리 갈 거 아니면은 공속이 3까지는 안 가지 않나? 칼리스타 정도 아니면은 일반 원딜은 공속 3을 안 갈걸요? 이런 포텐셜 있는 뭐 공속 포텐셜. 아 씨발, 그 맛있는 걸 먹었네 형?
자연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이야. 뭐 따윈 없어.
사요. 맛있게 먹을게. 안녕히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속 개빠르다 근데. 아! 아, 공속 얼마나 빠른지 체크해본 건데 그렇게 빠르진 않네.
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
적당히 빠른 걸로. 하지 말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 뺐다 해. 신지도 공 써가지고 뭐라도 하고 싶을 듯?
야, 어, 너 노잼이야.
뭐 안 해도 되긴 해. 탑 밀고 있어가지고. 딱 이것까지는? 이것까지는 해도 되겠다. 잡았다.
내가 가는 곳마다 한번 있다는
못 잡냐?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 죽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와, 키아나 형 근데 통나무 안 내려놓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안정적으로 하는 거 봐라. 좋은데?
노력들은 했지.
<clears throat> 그니까 안정감이 있어. 근데 이게 스트리머 모드 하면 좋은 점이 일단 편견을 안 갖게 되는 거.
지루해서
그 상대가 누구든 똑같이 대할 수 있잖아. 근데 대신 보법이 다르면은 좀 그런 느낌은 들긴 할 듯?
여기 물건들
아, 이 새끼 잘한다. 보법이 다르면은 확실히 그런 느낌 오긴 해. 스트리머 모드 약간 하네요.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디 공개해도 될까요? 이제 그러면은?
반역의 기운이 내 피부를 타고 흐른다.
우리 팀 미드가 민주였구나. 아까 전에 잘하던 그 녀석이구나 너. 세주한 형 나쁘지 않게 하더라요. 민주의, 아 뭐야, 쟤들 언제 씨였네? 쟤들 장인이었네.
우리의 존재 자체.
살릴만한데 이러면?
그러나
상황 끝나가지고 미드 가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알아 죽여? 아, 근데 다이애나 진짜 단단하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세주도 중국 프로예요? 그니까 아까부터 잘하더라 쟤.
여긴 원래 우리의 터전이었어. 딱 매복하기 좋은
제드가 여기 근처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한날 리드하고 싶긴 한데 빨리 쳐줘야겠다 그냥. 빨리 쳐서 먹여드릴게. 맛있게 먹어. 아니 미포 형 풀도 없는데 이거 밀고 있는 거 아니잖아. 근데 이거요.
인간들이 야생으로 나가서 나를
신발 업그레이드 됐다. 김어띵. 잠깐만, 그거 신지드한테만 안 죽어주면 되긴 한다. 아니면 불의의 사고로 다이애나가 나와가지고 다이애나한테 죽진 않겠지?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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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아니야. 죽어 이. 왜 이렇게 슬로우가 심하게 걸려 이거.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이거 먹을래 나는. 안돼, 먹어야 돼 이거. 어차피 못 밀어요. 저 미포 노플이어가지고 이속 살짝 받아주면서. 근데 나쁘지 않다. 시간 지나가지고 좀 게임 끝난 것 같으면은 애들 해제해가지고 <laughs> 이름들 보는 거 괜찮을지도.
희망을 만드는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mana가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스펙이 올라가면은 mana 그렇게 안 부족하다고 생각하긴 해. 그냥 지금 정수 가는 게 괜찮은 정도는 그냥 그 쿨감 달려있어서 궁극기가 빨리 도는 거?
역사는 성장해.
그것 때문에 살짝 좋은 걸지도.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
잘 자라렴.
상혁이 와드네 이거. 바로 칠까? 아, 미달 밀어놨구나 나. 또 먹어줄 수 있어. 그렇지 형. 로맨티스트구나 형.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말이야.
맞아요. 이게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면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돼요. 그러니까 침착 들면은 침착이 또 없는 룬이 돼버리잖아. 드라이브 가능해요? 이건 너무 쉽긴 했다 형. 와, 세주 잘하는데요? 이거
해야 하는지
cleanse를 뺐어 일부러. 다음 싸움을 위해서. 좋은데요? 렌즈 없나? 근데 우리 지나갔으면 안 됐겠다. 좀 위험했다 이거. <clears throat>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딱 오로라가 미드 땡겨주고 뭔가 하면은 좀 이쁠 것 같긴 한데. 바로 쳐 이거요? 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나 mana가 없긴 한데 이거 먹고 나면은 쳐도 되나 이거 근데? 아, 일단 먹고 생각하자. 먹고 생각할래? 먹고 생각할래 형? 먹고 생각할래? 야, 꽃 먹고 도망가 씨발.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 야, 가는 길에 이것도 주워! 고마워.
끝내주게 소화해낼 자신 있지?
와, 키아나 빡인데? 이 미드타워 지켜야 된다는 이 말, 이걸 알고 있는 게? 근데 이거 원래 오로라 그냥 mid 아까 전에 top 딜교한다고 땡겼으면 되긴 했는데. 아, 얘네 돈 잃어가지고 bottom에서 깽판 부린다 이거.
인간 눈만 장인고.
그냥 bottom 막으러 가자 그냥. Bottom 막으러 가 그냥.
안 되지!
어우, 너무 이쁘다. 와, 이게 속박이 안 돼? 방금 3개. 아우, 신지드 새끼 개 느려지네 이거. 어어. 아우, 다 왔다. W 바로 키네 이 새끼. 451은 너무 빠르다 형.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아, 이 라인 못 먹게 하고 싶은데. 레이스나 먹어야겠다. 아, 레이스도 없네. 아, 늑대나 먹어야겠다. 아, 미드라인부터 먹어야겠다 일단.
그만 징징대.
야, 근데 공속 너무 빠르다. 늑대는 있자. 자야 특. 정글도둑. 정글도둑 씹고수. 와드 박혀있으려나? 얘네 유충턴하고 온 거라서. 뭐야. 치고 나온 거라서 여기 와드 없겠지 뭐. 상대 근데 진짜 끈질기게 좋다. 서렌을 안 쳐. 와, 이거는 그거네. 불사가 없는 빌드네. 공속이 3이니까 박차막추기가 편하다고요?
우리의 터전을 되찾아라.
공속 빠른 거 봐라.
그때 쉬.
나 아직 근데 3까지 올라간 적이 없지 않나? 이 판 나 3 된 적 있나? 아, 공 없어서 무서워요. 하지만 들어가. 자야요? 자야 캐릭터 괜찮죠? 어. 뭐야 이거? 뒤로 안 가?
흉터 많이 생길 텐데 괜찮고?
저기 뒤에 아무도 없는. 아, 내가 물어봤잖아. 너 뒤에 있는지 없는지. 뒤에 아무도 뭐야, 인때문에. 아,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없네. 제드 있을까 무서운데. 나 왜 평타 안 치냐?
뒤에 아무도 없는데 자꾸 그러시면 안 돼요. 자꾸 그러시면 죽어요 그냥. 아니 상대 근데 top 정글이 캐릭터가 쓸만해서 계속 게임하는 건가? 제트가 상대 그냥 포기를 안 하네. 이거 그냥 내가 그냥 밥을 주면 안 돼 얘네.
아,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밥을 줄 생각을 하지 마. 최대한 안전하게 해 그냥. 레드 왜 이렇게 안 먹혀? 잡을만한데?
안 된다.
잘 가요. 자야야 이 새끼야. 어? 야 top으로 바로 돌던지. 나 일단 미드 라인 하러 왔어 나는. 그리고 솔랭 특성상 이 킬이 좀 많이 나가지고 침착만 들어도 mana가 괜찮다.
아, 이런 장미의 너무 좋아.
자야 근데 잘 고른 것 같기도 한데요. 다이애나가 이렇게 빡이니시 같은 걸 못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난 누가 그렇지는 않아.
야, 우리 팀 절제하는 거 봐라. 와, 이 bottom 타워도 안 해. bottom 타워도 살짝 무리할 줄 알았는데. 또 이제 이런 개짓하는 사람들 있긴 하지. 이런 거 할 필요 없는데. 역시. 알아서 빼. 관심도 주지 마 그냥.
이제 시작인데.
이거요? 지금은 그냥 금화 잡혀있는 구간? 다음 미드라인 선 푸시하고 집 갔다 와버려. 솔랭인데 너무 차갑게 한다 근데.
뭘 좀 좋아하는
차갑다. 차갑다. 너무 차갑다. 다음 템 무대. 근데 찐 몰라서 그러는데 진짜 왜 서렌 안 치는 거야 근데 이거?
바가지 쓴 거 아는데 돈이 튀니까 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이제 value 차이도 많이 나는데? 아니 일단 레벨, 아니 저는 근데 서렌을 치면 쳐야 되는지 안 쳐야 되는지는 딱 그 레벨을 보고 판단하긴 해요.
한땐 어디든 마법이 넘쳐났지.
우리 팀 레벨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파스타야말로 유머로 보스아트랄까?
레이스도 있지 않나? 죽였네 저건.
이건 몰랐지?
맛있똥. 맛있게 먹을게. 우마잉 맛있똥. 그러니까 이제 2렙 차이 정도가 나잖아요. 그럼 못 이기는 게임이야 이거. 응.
자연의 섭리는 혼돈에 따르는 법.
<laughs> 아니 쟤들도 깜짝 놀랐나 보네. 궁! 궁? 어. 오케이 플래시 딱 거기까지. 와우.
자, 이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겠지? 제제 제제. 어우, 타워 탱킹까지 세주아니 형 시원하다. 얍!
날 지나칠 순 없어.
그래도 뒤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딱 안전거리만 잴까요? 그래도? 넘기는 거 썼네. 어이구, 키아나 형 시원하다. 딜 조작해야 돼, 딜 조작해야 돼, 딜 조작해야 돼! 이제 감전자야 먹어봤어. 근데 맛이 없더라. 자야, 아니 그니까 이게 내가 그검 카이사 할 때도 그런데 이게 빨간 약을 한 번씩 먹어보잖아? <laughs> 그러면은 그냥 아차 싶어. 그냥 이게 진짜 확실히 약이긴 했구나. 카이사도 그 뭐야 크군에 이런 거 한번 가봐. 그러면은 <laughs> 잠깐만, 그검 카이사의 장점이 뭐였더라? 이런 생각. <gasps> 와, 마스터다 드디어. 와, 나있다. <laughs> 우와, 드디어 마스터 왔어. 대박.